안녕하세요. 오름주택티비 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원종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한개동 스물아홉 세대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아시다시피 원종역 같은 경우는 대곡 소사선이 개통했기 때문에 교통이 아주 좋고요. 주변으로 마트나 시장, 그리고 초중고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생활 환경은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짜리, 네 개짜리 구조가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어, 구조는 방 세 개짜리 구조입니다. 자, 이제 자막과 함께 영상 보러 가실게요. 자, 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전실 들어오셔서 보시면 이제 바닥은 고급 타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어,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어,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아주 편리하고요. 어, 이제 중문은 이제 오픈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은 슬라이딩 도어를 많이 했는데 여기는 이제 오픈식 도어를 해서 이제 아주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오셔서 이제 복도를 지나서 이제 거실로 와볼게요. 거실 오시면 이제 좌측으로 뭐 육 인용 소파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고요. 우측으로도 예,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 고급 아트 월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 보시면 고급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보시면 폭이 아주 좋아요. 어, 폭이 한 오 미터 정도 나와서 삼십 평대 아파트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창 쪽으로 오셔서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바라봐 볼게요. 주방 쪽으로 보시면 이제 좌측 우측 공간 충분하고요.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보시면 이제 디귿자형 주방으로서 이제 모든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주방 구조고요. 냉장고는 이쪽으로 두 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 수납은 이제 하부장과 상부장 충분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 인덕션이 시공되어 있는데 인덕션이 요새 좀 편리하고요. 또 싱크볼도 아주 깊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뭐 그릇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이제 배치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 보셨고요. 주방 지나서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좌측 우측으로 아주 공간이 여유로워서 공간 활용하기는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넓이 좋죠. 안방에 보시면 이렇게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아주 좋으세요. 어, 아주 넓게 드레스룸이 있고 이쪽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화장대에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으로 스타일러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뽑아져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보면 안방 욕실 치고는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샤워 공간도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어서 아주 좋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안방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 보시면 이렇게 침대를 두 대 놓고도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안방 사이즈만큼 아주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은 이 방에서 침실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지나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조금 아담하게 나왔네요. 그래도 이쪽으로 침대 놓고 이쪽으로 책상 놓아도 공간은 충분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 자, 욕조가 시공되어 있어요. 욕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하실 것 같고요. 바닥도 논슬립 타입으로 미끄러지지 않게 신경 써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 보여드렸던 거실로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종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나홀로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말고도 수도권 모든 현장 및 나홀로 아파트 분양 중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름주택티비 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